전북도 공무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이 차 압수수색을 벌였습니다. 해당 공무원은 내부 정보를 이용해 개발지 인근의 땅을 사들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전북 익산 지역에서 병원과 교회 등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 확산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김제 가족발 감염 사례도 세 명이 추가됐습니다.
전국 동시지방선거가 일 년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삼선 제한으로 무주공산이 되는 남원시장 선거에는 전 시장과 의원 등 다양한 도전자들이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난 한 달 동안 우리 지역 빅데이터를 분석한 결과 여전히 코로나 관련 내용이 가장 많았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검색된 키워드는 새만금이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헬로티비 뉴스입니다. 전북 익산 지역에서 병원과 교회 등을 중심으로 한 코로나십구 확산 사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전북도 방역당국은 지난 삼십일 일부터 일 일 오후 여섯 시 현재 총 열세 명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익산 여섯 명과 전주 세 명, 김제 세 명, 고창 한 명 등 네 개 시군에서 확진자가 나왔습니다. 이 가운데 익산의 한 의원과 관련된 네 명이 양성 판정을 받는 등 익산에서는 병원과 교회를 매개로 확진 사례가 이어졌습니다. 김제 가족발도 세 명이 추가됐습니다. 임실군이 코로나십구 발생 이후 전 군민에게 네 번째 마스크 지원에 나섭니다. 임실군은 코로나십구 사 차 유행과 지역사회 감염 확산 방지를 위해 일 인당 다섯 매씩 총 십삼만 오천 장의 마스크를 배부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앞서 군은 지난해 전 군민에게 세 차례에 걸쳐 마스크를 지급한 바 있습니다. 전북도 공무원의 부동산 투기 의혹을 수사 중인 경찰이 이 차 압수수색에 나서는 등 증거 확보에 주력하고 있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전북도 지역정책과와 건설지원팀을 압수수색해 컴퓨터 등 증거물을 확보했습니다. 공무원 A씨는 내부 정보를 이용해 고창 백양지구 개발지 인근 논과 밭 등 구천여 제곱미터를 지인 세 명과 함께 사들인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이날 오전 공무원 A씨를 피의자 신분으로 소환해 조사했습니다. A씨는 경찰 조사에서 고창 지역의 부동산을 아는 지인에게서 제안을 받아 논란이 되는 토지를 공동 매입했다며 혐의를 전면 부인했습니다.
이어서 지방선거 기획보도 순서입니다. 오늘은 두 번째 순서로 남원시장 선거를 전망해 볼 텐데요. 남원시장 선거 출마 예정자들과 지역의 주요 현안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네, 남원은 이환주 시장의 삼선 연임이 끝나면서 다양한 후보들이 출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남원시장 선거 지형과 주요 현안, 김남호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역대 지방선거 결과를 살펴보면 남원시는 민주당 후보들의 강세가 이어져 왔습니다. 보궐선거를 포함해 치러진 여덟 번의 시장선거에서 한 차례 무소속 후보를 제외하고 모두 민주당 계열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윤승호 전 남원시장의 낙마로 치러진 지난 이천십일 년 재보궐선거에서 민주당 후보로 당선된 이완주 시장은 연이어 삼선고지에 올랐습니다. 이 시장의 연임 제한으로 무주공산이 된 남원시장 선거는 치열한 경쟁이 예고되고 있습니다. 전북방송 취재 결과 당선의 교두보가 될 수 있는 민주당 공천을 놓고 양신묵 남원시 체육회장과 윤승호 전 남원시장, 이상현 전 전북도의원 등이 경쟁하고 있습니다. 양신묵 체육회장은 정읍 부시장과 전북도 인재개발원장을 지낸 행정 경험을 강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윤승호 전 시장은 지역 내 인지도와 조직력에 타 후보를 앞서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민주당 밖에서는 강동원 전 국회의원이 출마를 준비 중입니다. 강 전 의원은 지난 십구 대 총선 때 진보정당 후보로 나서 남원 순창 임실지역에서 당선될 정도로 저력이 있는 데다 절대 지지층을 확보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표심을 잡을 수 있는 지역 현안으로는 국립공공의료대 설립과 농업 사 차 산업화 추진 등의 관심입니다. 또 지리산 산악철도를 비롯한 지역 관광 활성화 사업도 내년 선거에서 주요 공약이 될 전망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김나호입니다.
김제시의회가 새만금 동서도로 관할권 결정을 촉구하는 한편 새만금 사업법 개정에 반대하는 대시민 호소문을 냈습니다. 김제시의회는 새만금 동서도로 이십 점 삼 킬로미터에 대한 행정구역 관할권 결정 신청서를 제출했지만 새만금 개발청과 전북도의 미온적인 태도로 지역 간 분쟁과 주민 갈등을 유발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이어 지역민의 의견 수렴 없이 새만금 행정구역을 통합 관리하기 위한 새만금 사업법 개정에 시민 분노를 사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김제시 의원들은 대시민 호소를 이어간다는 방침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빅데이터를 통해 우리 지역의 이슈를 살펴볼 텐데요. 지난 한 달 동안 가장 많은 관심을 받은 우리 지역의 이슈는 무엇이었을까요?
네, 이진철 기자가 키워드를 중심으로 정리해봤습니다.
지난 오월 전북에서 가장 많이 검색된 키워드는 코로나입니다. 이와 함께 검색된 단어는 정읍입니다. 지난 십육 일 정읍에서 가족 모임을 한 여섯 명이 확진 판정을 받은 뒤 전북 지역에선 가족을 통한 확진자가 꾸준히 발생했습니다. 오월 말까지 가족을 매개로 한 확진자는 김제에서 서른네 명, 정읍에서 열일곱 명 발생했습니다. 전북 지역 곳곳에서 집단 감염도 계속해서 이어졌습니다. 완주의 한 업체에서는 오십 명이 양성 판정을 받았고 장수에서는 전통시장을 중심으로 감염이 확산돼 스물여덟 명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많이 검색된 키워드는 새만금입니다.
작년 십일월 공사를 시작한 새만금 스마트 수변도시 진입도로가 육 개월여 만에 완공됐습니다. 진입도로는 새만금 이 호 방조제와 스마트 수변도시를 잇는 칠백사십 미터 길이의 매립 공사용 도로입니다. 새만금 개발공사는 이에 따라 유월부터 매립공사를 본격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매립공사는 오는 이천이십삼 년까지 천이백억여 원을 들여 십 점 사 킬로미터 길이 제방을 쌓고 바다를 메우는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편 새만금 개발 행위를 반대하는 목소리도 연이어 나왔습니다. 새만금 해수유통 추진 공동행동은 지난 삼십일일 바다의 날을 맞아 기자회견을 열고 새만금 농생명용지 삼공구 매립공사를 중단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올해 하반기 매립공사가 이뤄지면 저어새 등 멸종위기 조류 이십여 종이 관찰된 갯벌이 사라지게 된다고 주장했습니다. 농생명용지 삼공구를 생태환경용지로 전환해 멸종위기종 보존 방안이 필요하다며 대책 마련을 요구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진철입니다.
코로나십구로 피해를 보고도 기존 복지제도의 혜택을 받지 못한 저소득 위기가구를 위한 한시 생계 지원 접수가 사 일 마감됩니다. 지원 대상은 가구 소득 감소로 실질적인 피해를 본 기준 중위소득 칠십오 퍼센트 이하, 재산 삼억 오천만 원 이하의 가구로 가구당 오십만 원이 지급됩니다. 김제시는 접수 마감이 얼마 남지 않은 만큼 주소지 읍면동 행정복지센터로 서둘러 신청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부안군이 청년 일자리와 주거, 교육, 복지, 참여와 권리 등 오 대 분야에 칠십칠억 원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부안군 청년정책위원회는 일자리 분야 열여섯 개 사업에 가장 큰 비중을 두고 삼십육억 원을 투자하기로 의결했습니다. 또 신규 사업으로 청년주택 임차보증금 이자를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갯벌에서 놀다 바닷물에 빠진 이십 대 여성이 구조됐습니다. 부안해양경찰서는 일 일 새벽 다섯 시 오십 분쯤 고창군 바람공원 인근 갯벌에서 스물한 살 A씨를 구조했습니다. 바다를 구경하러 지인과 갯벌에 들어간 A씨는 갑자기 불어난 바닷물에 휩쓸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해경은 A씨를 구조해 인근 병원으로 옮겼습니다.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 전북일보 기사입니다. 전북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세가 부동산 규제와 세금 폭탄에도 약발이 먹히지 않고 있다고 하는데요. 한국부동산원이 발표한 아파트 가격 동향에 따르면 전북 지역 아파트 가격은 매주 영 점 영구 퍼센트에서 영 점 일일 퍼센트포인트씩 올라 오월 들어 영 점 사 퍼센트 상승했다고 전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 영 점 영사 퍼센트보다 상승폭이 크게 증가했으며 누계 변동률도 일 점 삼팔 퍼센트로 지난해 영 점 이팔 퍼센트에 비해 다섯 배 가까이 확대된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해 말 전주 지역이 부동산 규제 지역으로 지정되면서 전체적인 전북 지역 아파트 거래량이 지난해 십일월 육천팔백오십일 건에서 지난 사월 말 기준 사천백오 건으로 크게 줄었지만 전주 지역 아파트 가격도 이달 들어서 영 점 사칠 퍼센트포인트가 올랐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이달부터 다주택자에 대한 양도소득세 중과 등을 주요 내용으로 하는 부동산 세금 규제가 본격적으로 시작되지만 이마저도 전북 지역 아파트 가격 상승에는 별다른 영향이 없을 것으로 보이면서 부동산 규제에다 세금 폭탄에도 전북 지역 아파트 가격은 철옹성 같은 상승세를 이어갈 전망이라는 겁니다. 부동산 세금 규제에 따라 우선 다주택자와 단기 거래자에 대한 양도세 중과가 시작되는데 보유기간이 일 년 미만인 주택을 팔 때 양도세율이 현행 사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로 높아집니다. 일 년 이상에서 이 년 미만 주택의 양도세율도 육십 퍼센트로 오르는데요. 규제지역 다주택의 양도세율은 이십, 삼십 퍼센트포인트가 추가돼 최고 칠십오 퍼센트까지 오르며 종부세율과 일반세율도 오릅니다. 삼 주택 이상 또는 조정대상 지역 이 주택의 세율도 인상됩니다. 전북 지역 부동산 전문가들은 지난해 투기 세력의 개입으로 폭발적으로 상승하면서 기형적으로 형성된 전북 아파트 가격이 다시 안정세를 찾기까지는 오랜 시일이 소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지금까지 에이아이 아나운서가 전해드리는 신문 브리핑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정읍시가 쌍화차 거리와 주향거리를 특화거리로 지정했습니다. 정읍시는 특화거리 지정 심의위원회를 열고 두 곳을 골목상권 부활을 위해 지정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팔억 원 규모의 행안부 공모사업에 선정된 주향거리에는 지역의 막걸리 업체가 들어설 예정입니다. 귀농 귀촌에 대한 체계적인 학습과 체험을 할 수 있는 귀농 귀촌 학교가 정읍에서 열립니다. 이번 귀농 귀촌 학교는 십사 일 동안 황토현 권역의 어울림센터에서 이론교육과 영농 실습 과정이 진행됩니다.
코로나로 인한 팬데믹 상황이지만 앞으로 십사 일간 강의실에서 혹은 현장에서 준비된 교육들을 잘 소화해 내시면 여러분들의 귀농 귀촌 준비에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정읍에 오셔서 제이의 인생을 계획하는 것이 아마 여러분들에게 큰 힘과 동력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전북도는 백두대간 보호지역 내 토지 소유자에게 모두 십오억 원을 지원합니다. 지원 대상은 남원, 무주, 장수 등 백두대간이 통과하는 읍면동 지역으로 이달 말까지 해당 시군 산림부서에 신청하면 됩니다. 지원 대상은 호두와 대추, 표고버섯, 더덕, 도라지 등 일흔아홉 개 품목입니다. 이들 지역의 백사십칠 개 마을은 지난 이천오 년 백두대간의 보호에 관한 법률에 따라 백두대간의 보전과 이용을 위해 보호지역으로 지정됐습니다. 남원시가 청년 지원 사업으로 진행하고 있는 희망 키움 가게 삼 호점인 매머드 커피점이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남원시는 최근 자활사업단 매머드 커피를 남원의료원 내에 개점했습니다. 매머드 커피는 프랜차이즈점으로 월면가, 미테리아에 이어 청년들이 참여하는 남원시의 세 번째 희망 키움 가게입니다. 이 사업단은 남원시 자활위탁기관인 지역자활센터가 올해 초부터 준비해 오픈했습니다.
어, 남원시는 청년들이 어, 대도시에 나가지 않더라도 지역 내에서 어, 자신들의 꿈을 이룰 수 있도록 이런 사업장을 지속적으로 늘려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고창군 농특산품 통합 브랜드인 노플고창 인증마크를 받은 수박이 본격적으로 출하됩니다. 고창군 내에서 생산되며 품질이 상위 십 퍼센트 안에 드는 노플고창 수박은 십이 브릭스 이상의 고당도 수박으로 알려졌습니다. 노플고창 수박은 온라인과 오프라인 매장에서 판매될 예정입니다. 네, 김난영 아나운서 혹시 아난탈로라고 들어보셨나요?
네. 아난탈로요?
음.
어, 무슨 줄임말인가요?
네, 줄임말은 아니고요.
네.
핀란드의 어린이 청소년 문화예술교육센터인데 폐교를 개조해서 만든 시설이라고 합니다.
아, 아, 문화체육관광부가 예산을 지원해주는 사업 얘기하는 거였군요.
음. 네, 그렇습니다.
네.
전남 고흥군이 최근에 선정됐는데요.
음.
아이들은 물론이고 또 지역의 어르신들도 앞으로 이곳에서 문화와 예술을 익히고 또 접할 수 있게 된다고 합니다.
네, 그 이름이 꿈꾸는 예술터라고 하잖아요.
네.
네, 자, 이름처럼 꿈꾸듯 예술을 즐겁게 배울 수 있는 곳이 전국 곳곳에 생겨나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뉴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찢겨 남루하여도 내 가슴 깊숙이 보물과.